아이이뽀 맘나들이의 진행을 맡고 있는 개그맨 정성호입니다.
네네. 반갑습니다.
네.
아, 저는 또 인기 가수 배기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.
네. 아, 이 프로그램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에 또 방송을 하고 있고요.
네네. 아까 좀 전에 뭐 화면으로 보셔서 알겠시겠지만, 네, 지금도 전 세계 지금 유튜브로 생중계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실시간으로 방송. 그렇죠.
혹시나 여러분들 뭐 개인적으로 초상권 있으신 분들 있으시면 알아서 가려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네네. 그렇죠. 네. 아무래도 총각이시잖아요.
총각이라.
항상 느끼지만은 이분이 여기 아이이뽀 맘나들이 MC를 같이 하면서 왜 있을까?
네. 네네네네.
아이를 갖고 싶은 걸까?
네.
아니면 산모를 보고 싶은 걸까? 장가를 먼저 가야 되는데 이 생각을 하거든요.
그렇죠. 이렇게 와야 제가 왜 그러냐면 대부분 여기 계신 이제 예비맘 우리 어머님들이 이해를 하실 거예요.
아, 네네.
오늘은 마침 그래도 남편하고 오신 분들도 많으시고 혹시 저처럼 총각인데 혼자 오신 분은 안 계시잖아요.
네네네네.
왜 그러냐면 지금 보면 약간 남편분들이 약간 지금 불편해하세요.
네.
억지로 끌려온 느낌이란 말이에요.
아, 끌려온 느낌이 있을 수도 있지요.
예예예. 그러니까 저는 가만 보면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.
네네네. 아, 궁금한 게.
아이에 대해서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 산모의 어떤 심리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은 총각 입장이나 지금 첫 아이를 임신한 그 첫 남편, 아 첫 남편이 아니라 <laughs> 첫 남편이 아니라 <laughs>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첫 아이를 가진 이제 예비 아빠, 아빠로서 저랑 마음이 맞을 것 같아요.
네네네. 네네네. 첫 남편이요? 결혼을 여러 번 하나 봐요? 네, 아빠로서 궁금한 게 많아서.
비슷할 것 같아요.
아, 일단 저분은 결혼을 하셨고요.
예. 네네네.
본인은 안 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변태스러워요. <laughs> 미리미리 알아가는 것도 좋지만 어느 정도 너무 많이 알고 결혼하면 또 그게 또 그렇잖아요.
네. 아니.
알겠습니다. 오늘 저희 프로그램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.
<laughs> 네네.
마음 편안하게 방송을 이렇게 같이 하시다가 화장실에 가시고 싶은 분은 언제라도 열려 있고요.
괜찮습니다.
졸고 싶다 그러면 주무셔도 됩니다.
네네.
저희가 직접 찝지도 않고요.
아 그럼요, 그럼요. 네네.
심지어는 여기 관계자분이 베개를 갖다 드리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.
네. 네네. 그리고 갑자기 막 승질이 나고 그러면 욕하셔도 됩니다.
그럼요.
예예, 괜찮습니다.
약간의 본인도 모르게 약간의 그런 게 있으시면 아기사 해도 저희는 아무 관계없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.
네네. 예. 왜 그러냐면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이시고 여러분들 위주로 지금 저희가 방송을 한 거고 여러분들이 건강해지기 위해서 제가 만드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화장실 가고 싶어도 가셔도 되고 집에 가셔도 되고, 아 집에 가면 안 되겠다.
그럼요. 그럼요, 그럼요.
다녀오셔도 되고 뭐 주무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.
그럼요.
그러니까 편안하게 편안하게.
끝까지 편안하시게. 제일 중요한 게 저희가 여기 관계자분들하고 또 서울 여성병원에게 말씀을 드린 게 산모들이 즐거워야 저희가 즐거운 겁니다.
네네. 아유
여러분들 어우 배기성 얼굴만 크고 진짜 아우 진짜 재수없고 어우 뭐 이런.
그렇습니다. 네네. 그러셔도 예, 그러셔도 돼요. 예 예.
예. 그래도 여러분들이 즐겁다면 배기성 씨는 얼굴을 더 키울 거예요.
예, 그래 예 예, 예. 더 키워도 지금이라도 키워 내가 더 키워 더 키워줘.
<laughs> 아이 떼지죠. 아, 하지 마, 하지 마.
예.
아, 보톡스 대신 맞으시는 거예요? <laughs> 예, 죄송합니다.
<laughs>
아이이뽀.